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예, 오늘은 예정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오늘은 좀 교리적인 설교가 어, 될 것인데 왜 하나님이 우리를 예정하셨는지에 대해서 좀 묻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정이라는 것은 우리 삶에 이제 적용하기 참 어려운 부분도 많이 있지만 어, 이런 교리적인 뼈대가 튼튼할 때 우리의 신앙이 좌로 우로 흔들리지 않는 법입니다. 그래서 어, 적용점이 없을지라도 한번 이미 아실지라도 다시금 되뇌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의 구원이 어, 어, 단순히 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예정하셨다, 미리 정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은 게 그저 어쩌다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셨다는 것이죠. 역사상으로 근데 이 예정하셨다라는 것이 은혜가 되기도 하지만 반면에 많은 이견과 논란이 많았던 교리이기도 합니다. 모든 구원받을 자들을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셨다면 그 말은 구원받지 않는 자들도 정하신 것인가? 우리의 인생은 정해진 것인가? 예정되어 있다면 우리가 전도할 필요성이 무엇인가? 많은 딜레마와 어려운 질문들을 꼬리에 꼬리를 들고 양산해 나가는 지점들이 있는 교리이기도 합니다. 저 또한 제가 신학을 공부하면서 최초로 궁금증을 가졌던 지점이기도 합니다.
이런 모순들을 해결하고자 신학적으로 더 들어간다면 하나님이 뭐 예정 및 정하셨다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기 때문에 미리 아신 것일 뿐이다 라는 어떤 답변도 있고, 예정 자체를 부정하는 교리도 있습니다만 이 자리에서 그런 것들을 다루기에는 좀 방대하고 또 제 자신도 소화되지 못한 부분이 있음을 고백드립니다. 그런데 다만 확실한 것은 성경적으로 이 예정에 대한 부분은 그 개념은 너무나 부정할 수 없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순간을 현재처럼 보십니다. 우리는 과거를 되뇌어야 되고 현재를 살아가고 미래를 아직 오지 못해서 불확실하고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도 알고 현재도 알고 미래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삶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이 이상한 것이죠. 그리고 이 예정에 관해서는 로마서 구 장에 대해서는 또 구체적으로 볼 수 있는데, 로마서 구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민족들이 주님께 돌아오는데 정작 자신의 민족 이스라엘이 거부하는 모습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는 내용을 담은 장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예정에 대한 얘기를 얘기합니다. 어, 로마, 어, 로마서인데요. 제가 요한복음이라 썼네요. 로마서 구 장 십일 절 말씀인데요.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에서와 야곱 얘기입니다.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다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하심과 같으니라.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에서와 야곱이 아직 태 속에 있을 때에, 그들이 무슨 행위로 드러내지 않았을 때에 이미 야곱을 택하셔서 그 삶을 어떻게 되실지 아셨다 얘기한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장자이면서 버림받은 에서를 이스라엘에 빗대고, 그리고 동생이면서 구원받은 야곱을 이방인에 빗대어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믿음을 저버리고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온 것이 하나님께서 미리 아시고 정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이스라엘 지금까지 예수님 믿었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 그에 대해서 바울이 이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입니다. 제가 요한복음 죄송합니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어, 이런 질문이죠. 어째서 야곱만 했, 했을까 했는데 좀, 좀 단호한 대답을 하고 있죠. 긍휼히 여길 자, 완악해 할지를 하나님께서 정하셨고, 더 나아가 이건 하나님께 달린 문제이니 우리가 피조물로서 반문할 수 없다라고까지 이야기합니다. 이렇게까지 쓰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구원에 대한 예정은 그런 일치의 틈도 안 줬습니다. 부정될 수 없도록, 반복할 수 없도록 야곱과 에서를 빗대어서라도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자를 예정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부정할 수 없을 정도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수많은 반문들이 저도 많이 났기 때문에 그 마음을 알 것 같습니다만, 이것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것은 먼저 머리가 아닌 것입니다. 가슴이 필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두 반응이 나타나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느끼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여기에서 지옥을 보며 두려워합니다. 어떤 사람은 천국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지옥의 잔혹함을 두려워하며 고뇌에 빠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지점에서 하나님의 의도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유가 뭘까요? 신앙의 아름다움과 은혜, 그 확신을 주고 싶었던 것이죠. 그 의도를 읽으면은 이것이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저 또한 이런 예정의 딜레마들로 씨름하고 있었을 때 문득 저희 그 어머니께서 예정에 대한 태도를 보고 깨달아졌던 지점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전에 이게 예정론에 대한 설교를 어머니와 같이 들었어요. 그 즉시 저는 머리 싸매고 고민 고민했습니다. 근데 어머니께서 돌아오시는 길에 할렐루야 웃고 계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 물어보니 만세전부터 나를 택했다는 것이 너무나 기쁘고 은혜가 된다라고 저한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때 제 머릿속에 스치는 한 가지 깨달음이 있었는데, 아, 성경에서 예정을 말하는 것이 그 목적이 이를 위함이구나. 예정의 목적은 논쟁을 만들어 우리를 곤란에 빠뜨리게 하려 함이 아니라 구원의 절대성, 그 신비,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한 것이구나.
끝없는 족보와 신화 속에 복음 그 논쟁하는 자들이 어, 복음을 듣고 족보와 신화 속에 빠져서 막 헛되이 했었던 그 고린도전서 고린도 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이 그러려고 복음 주신 게 아니, 아니듯이 예정 또한 어느 하나 확실한 것 없는 세상살이 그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확신을 우리에게 심겨주기 위해 내가 너를 태초부터 예정하였다, 정했다. 그 말씀을 하고 싶은 건데 우리가 그 의도를 읽지 못하고 길을 잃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 이거는 이해하는 사람보다 은혜로 받아들여지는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이 복되구나. 그래서 예정은 이해보다 믿음이 필요한 영역입니다. 믿을 수 있도록 우리 마음에 은혜를 주시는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정말 너무나 신비한 게 예수를 내 구주로 믿었다, 내 죄 때문에 돌아가셨고 그분이 만왕의 왕으로서 우리를 위해 우리 죄 위해 십자가 지셨다는 게 믿어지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예정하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만난 적 없는 예수님이 어째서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없이는 결코 불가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 말씀을 대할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점 중 하나가 자의적 해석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큐티 강해를 두 번이나 들어봤으면 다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되는데 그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의도와 주제를 먼저 바라봐야 하는데 그 다음에 우리가 적용을 해야 하는데 그 의도가 발견되지 않으면 같은 말씀 보고도 전혀 다른 해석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중은 성경을 백 번 이상 통독을 했대요. 그러나 그곳에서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분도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어, 하나님 뜻을 알게 하소서 하고 말씀을 폈더니 가룟 유다가 죽은 이야기가 나오더랍니다. 그래서 아유 잘못 봤을 거야 하고 기도하고 또 폈더니 너는 속히 행하라 이런 말씀이 나왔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주의 뜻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극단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의도를 쫓아 읽지 않고 바른 해석이 없다면 적용이 산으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정이 우리에게 주는 목적, 의도, 그것이 무엇이냐?
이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너의 구원은 너무나 하나님이 주관하고 있는 너무나 확실한 것이기 때문에 좌우로 흔들리지 말거라. 이것입니다. 이것을 바라보는 자는 복됩니다. 그런 관점에서 성경의 예정을 우리에게 말하는 의도를 쫓아 읽는다면 만세전에 하나님이 나를 택했다는 그 구원의 절대성과 신비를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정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는 논쟁거리를 만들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와 평강을 입었고 사랑을 받게 되시고 그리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 죄사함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천지를 창조할 때부터 우리에게 정해진 선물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의 믿음, 그것을 근거한다면 그 믿음의 주체가 나잖아요. 근데 제가 살아가면서 참 느끼는 것이 뭐냐면 이 나라는 것이 아, 참 미워도 다시 한번 끝판왕이에요. 내가 얼마나 미운지 몰라요. 그런데 내가 내 자신을 미워하고 다독이지 않으면 누가 나를 사랑해줘요? 세상 모두가 나를 싫어해도 끝까지 나를 사랑할 수 있는 게 나 자신이 돼야 하는데, 이게 제가 엠비티아이의 T 기질이다 보니까 굉장히 객관적으로 저를 봅니다. 야, 구원의 그 주체가 나의 믿음, 믿음이 나에게 있다면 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겠구나. 하나님이 내 손잡고 끌고 가니까 내가 천국으로 갈 수 있구나. 내가 걸어갔다면 내가 무엇을 해냈고 어떻게 살아간다 한들 이 연약한 내가 천국 어, 들어갈 만큼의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 예정이 이해되려면 결코 자기 부정이 있지 않은 한 불가능한 것입니다. 어렵지만 가슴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우린 예정에 대한 딜레마를 넘어서고 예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은혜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이르기를 기록된, 어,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하셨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구원의 신비와 겸손만을 이야기합니다. 예정을 통해 그것만을 발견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예정의 교리를 대하면서 주의할 잘못된 또 하나의 태도가 있다면 예정되었다고 해서 마치 구원을 맡겨놓은 것처럼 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정은 사람이 흔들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절대적인 것이니까, 어차피 구원받으니까 전도도 아니하고 죄에 대해서 통회하지도 않고 회개도 않고 도리어 마음이 높아지면 그것은 올바른 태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어차피 구원받았으니까, 취소되지 않으니까 마음대로 살자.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넘치니까 막 살아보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경중의 차이는 있지만 한 번쯤은 그런 생각을 해볼 때가 있잖아요. 어차피 회개하면 되니까. 우리가 연약해서 그럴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은혜를 더 깊게 체험할수록 이런 태도들이 사라지는 것이 구원받은 자의 태도이라는 것이죠. 바울이 로마서 십일 장 이십일, 이십 절 이십일 절을 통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한 구절이 있습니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그런데 뒤에 뭐라 하느냐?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리라. 이 말이 아까 그 예정론 이후에 했던 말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의 예정이 그릇된 선민의식으로 다시 또 다른 그 버림받은 이스라엘 원가지처럼 다시 선민의식으로 나아가지 않도록 철저히 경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정하셨을지라도 결국 우리는 지금 현재만을 바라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구원받은 자인지 아닌지 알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를 믿음받은 믿음 안에 있는 사람으로 충실히 살아야만 그 예정의 열매를 우리가 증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이르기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 이르기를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다 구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율법주의자들과 그토록 싸웠습니다. 행위로 구원받는 거 아니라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라고. 근데 본인은 정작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게 어떤 정신의 영역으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죠. 내가 구원을 따놓은 당상으로 여긴 것이 아니라 이미 얻은 것도 아니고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달려간다. 못 얻은 것처럼 살아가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 역설적인 것이죠. 구원은 확실하지만, 그렇지만 그 확실함을 붙잡는 우리의 태도가 구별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겠다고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이 이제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모형이죠. 근데 그렇게 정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을 정복해가는 과정을 통해서 얻었습니다. 우리의 구원도 하나님의 나라도 하나님이 정하셨습니다. 그러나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전리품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 살아가면서 하나하나 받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의 수많은 축복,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주어진 약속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뭐죠? 가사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다 아시죠? 아유, 맞습, 맞습니다. <laughs> 하늘 영광 받는, 받겠네. 아, 왜 그게 생각이 안 나는지 모르겠네요. 예정은 죄에 대해서 통회하고 의에 대해서 주리고 목마르고 심령이 가난하고 마음이 청결한 자들이 사단이, 우리가 다 연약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단이 참소하면서 넌 죄인이야, 죄인이야 할 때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지, 우리가 죄 가운데 완악해지라고 은혜를 값싸게 취급하라고 그런 의도로 우리에게 예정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그 두 가지를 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 받는 자들은 이 두 가지 태도 모두를 수용한 자들입니다. 예정의 사랑을 증명하기 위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 구원의 확실함, 그 예정에 감사하고 이 세상에서 주님께서 주신 그 구원을 증명하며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우화를 나누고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서양의 우화 중에 가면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얼굴이 못생겨서 컴플렉스가 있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의 얼굴을 가리기 위해서 잘생긴 얼굴에 가면을 쓰고 다녔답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치 자기의 얼굴인 양 많은 시간 가면을 쓰면서 지냈습니다. 그러던 중 어느 날 사고가 나서 자신이 쓰고 있던 그 가면이 부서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부서진 가면 뒤에는 그 자기가 썼던 가면과 똑같은 모습의 잘생긴 얼굴로 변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잘생긴, 잘생겨진 얼굴 때문에 더 이상 가면을 쓰지 않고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우화입니다.
처음에는 위장을 위해 썼던 가면이 자신의 얼굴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도 그와 같습니다. 추한 우리의 모습을 주님께서는 그대로 인정해 주시고 보혈을 흘려서 덮어주셨습니다. 받을 자격 없는 우리에게 구원으로 미리 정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너는 구원받았다 정해 주셨습니다. 거룩하지 않은데 거룩하다는 가면을 씌워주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쓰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위장한 것 같아도 위장한 모습이 나의 모습이 되는 것, 그것이 성화의 길입니다. 거듭된 하나님의 용서 안에서, 겸손함 안에서 성령과 동행하면 우리 모습 속에 이루어지는 주님의 형상과 열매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열매로 그 나무를 안다 하였습니다. 우리의 행동은 믿음의 열매입니다. 행동으로 우리의 신앙, 믿음, 예정을 증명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싸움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거룩을 이루기 위한 싸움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예정을 이뤄가는 우리 모든 주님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